일본 하나후다와 우리 화투는 엄연히 다릅니다. 만일에 일제시대에 화투가 들어왔다고 하면 우리가 지금까지도 일본 하나후다로 고스톱을 치고 있겠죠. 그러나 일본 하나후다에는 오광 자체가 없습니다. 오광이 들어있지 않은 고스톱을 칠 수는 없죠. 우리는 지금 우리의 화투로 고스톱을 치고 있습니다. 따라서 화투가 일본에서 들어왔다, 고스톱놀이가 일본에서 유래되었다고 하는 것은 낭설이라고 저는 확언합니다.
일본 화투로는 고스톱이 성립되지 않기 때문에 화투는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것이다. 우리 화투와 일본 하나후다를 면밀히 비교 분석한 끝에 정영모 씨가 내린 결론이다. 문헌에 남아있는 기록은 정영모 씨의 생각을 더욱 굳게 해주었다. 그는 삼국유사에 언급된 증과 패 쪽을 화투의 효시가 아닌가 추측하고 있다. 패를 들여다보고 사전을 들춰보면서 지난 5년 동안 그는 화투 48장 속에 담긴 비밀을 푸는데 골몰해왔다. 화투 자체를 분석하고 구성 원리를 밝혀내는 것이 화투의 국적을 가리는 열쇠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가장 큰 차이점은 그림 자체에 들어 있습니다. 일본 하나후다는 외견상으로 보아도 아주 단순하고 유치한 그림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화투는 요소 요소가 아주 신비한 퍼즐화로 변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퍼즐 내용과 화투표의 명칭을 연결시키면 그 속에서 풍수라든지 역술, 또 우리나라의 설화, 역사 또는 우리나라의 고전과 연결되는 이런 신비한 내용들을 얼마든지 발견해서 찾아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무 신비한 내용이 없는 일본 하나후다는 단순히 우리나라 화투를 의미 없이 모방한 사본이라고 여기서 우리가 확언할 수 있습니다.
화투에 우리 민족의 사상과 정서가 담겨있는 대표적인 예로 정영모 씨는 11월 오동을 든다. 오동 사패에 들어있는 7개의 별은 우리 민간의 칠성신앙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이다. 우리들은 집안에 어려운 일이 있을 때나 대업이 성취되기를 바랄 때에 칠성님께 기도를 한다. 그리고 태어날 때도 칠성님께 빌어 태어나고 죽을 때도 칠성판을 등에 지고 간다. 이러한 민간 신앙이 오동 사패에 숨어 있다는 것이다.
그러나 일본 오동을 보면 7개의 별이 단순한 오동나무 꽃으로 그려져 있다. 따라서 우리 화투에 담긴 뜻을 모르고 겉으로 드러난 그림만 베낀 것이라는 주장이다. 또 하나의 예가 송동월. 솔광, 오동광, 팔광으로 이루어진 송동월은 600에서 중요한 이야기다. 그런데 5개의 광 중에 왜 하필 이 3개를 묶었을까? 정영모 씨에 따르면 솔광 오른쪽 상단의 해와 오동광의 별, 그리고 팔광의 달이 일월 성신을 뜻하고 이것은 우리네 삼신사상과 통한다는 것이다. 화투가 우리 것이라는 또 다른 예로 그는 우리 화투가 퍼즐화라는 점을 든다.
우리나라에서는 비사패를 잡아오면은 민화투에서는 비약, 그리고 육백에서는 비졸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바로 일본 하나후다와 우리 화투가 어떻게 다른가 하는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쌀을 일적에 그걸 조리질을 한다고 하는데 비사패를 조리질을 하면은 그 속에서 우리말 비와 한자로 되어 있는 비가 무수히 조리질이 됩니다. 그런데 일본 하나후다는 그 속에 그런 비조리라고 하는 요소가 돌출되질 않죠. 우리 화투 비광을 보면 하늘에는 제비가 있죠. 땅에는 두꺼비가 있습니다. 또 우산을 쓰고 있으니까 비가 온다고 볼 수 있죠. 이것은 우리말 비입니다. 비광의 오른쪽에는 빛 모양을 하고 있는 물체가 있습니다. 이 빛은 한자로 비라고 씁니다. 또 비광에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신고 있는 신발은 우리나라 고유의 사물옥권 짚신입니다. 이 짚신은 한자로 짚신비라고 씁니다. 비껍질을 보면은 비껍질에는 두 개의 문짝이 있죠. 이 문짝은 한자로 문짝비라고 씁니다. 또 빗뒤에도 비는 숨어 있습니다. 왼쪽에 보면은 그 바퀴벌레의 꼬리 같은 부분이 있죠. 이 바퀴벌레도 한자로는 바퀴벌레 비라고 씁니다.
5광, 9열, 10디, 24피로 이루어진 화투. 우리의 역사와 사상, 그리고 우리 민족의 정서가 살아 숨쉬고 있다는 화투. 정영모 씨는 이 속에서 화투가 우리 것이라는 또 하나의 비밀을 읽어낸다.
바로 1, 2, 3이라는 600의 약단이다. 3, 4, 5도 있고 4, 5, 6도 있는데 왜 하필 1, 2, 3을 묶어 족보에 올렸을까? 정영모에 의하면 설, 매조, 사쿠라는 각각 한국, 중국, 일본, 동양 3국을 나타낸다. 그리고 3국 중에 한국이 제일 앞에 와 있다는 사실이 중요하다고 한다. 일본에서 만든 것이라면 사쿠라가 1이 되지 않겠느냐는 것이다. 지금까지 화투가 일본 것이라는 데 의심을 가졌던 사람은 별로 없었다. 그런데 정영모 씨가 이상한 사람이라는 눈총을 받으면서까지 굳이 화투의 국적을 찾으려는 이유는 무엇일까?
4,500만이 화투를 치는데 일본 화투를 치고 있다 하게 되면은 문화적, 정신적으로 일본에게 예속된다고 볼 수 있겠죠. 또한 우리가 뭐 억지로 우리 것이 아닌데 화투를 우리 것이라고 주장할 수는 없겠죠. 화투를 제가 다년간 연구해 본 결과 여러 가지 정황으로 화투는 당연히 우리 것이다 하는 것을 제가 증명할 수 있습니다.
뭐 하나 먹고. 아이고 없네.
고스톱 공화국이라는 말을 만들어낸 화투는 이제 북한에서도 대유행되고 있다고 한다. 이렇게 끝간데 모르고 치닫는 고스톱 열풍에 대해 정영모 씨는 우려를 표시한다. 화투를 도박의 도구만이 아닌 다른 쓰임새로 사용할 수는 없을까? 그 가능성을 화투 48장에 담긴 우리 고유의 사상과 정서를 밝히는 데서 찾아야 한다고 정영모 씨는 주장한다.
이것을 밝히면서 오히려 그 도박으로 치닫고 있는 그런 현상을 건전하게 막고 그 화투를 새롭게 생각하면서 또 그 속에서 우리가 잃어버렸던 화투 속의 비밀을 재미있게 찾아보는 그러한 계기를 마련해 보고 싶었습니다.